한국테라와다빅쿠니 부산삼보디선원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부산삼보디선원에서는 매주 금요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줌 온라인 Vipassana 수행과 함께 초기 경전 앙굿따라니까야를 함께 독송하고 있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회의 아이디 육이이 일공팔 칠팔구공을 입력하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입장을 해주시면 스님도 반가울 것 같습니다. 오늘 제백사십사 차 줌 온라인 Vipassana 수행 시간에 함께 읽은 앙굿따라니까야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앙굿따라니까야 셋의 모음의 첫 번째 오십 개 경들의 묶음에서 제이 장 마차공품 에이 삼의 이 장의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의 숫자 가운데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에이 삼의 이 장의 십사 번부터 십오 번까지의 숫자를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전륜성왕경 짜까와띠 숫다 에이 삼의 이 장의 십사 번입니다. 비구들이여, 정의로운 법왕인 전륜성왕도 그가 의지할 왕이 없으면 법문을 굴릴 수 없다. 이와 같이 말씀하셨을 때 어떤 비구가 세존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그러면 누가 전륜성왕의 왕입니까? 비구여, 그것은 바로 법이다. 세존께서는 다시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구여, 여기 정의로운 법왕인 전륜성왕은 오직 법을 의지하고 법을 존경하고 법을 중히 여기고 법을 경모하고 법을 승리의 표상으로 지니고 법을 깃발로 가지며 법을 지배자로 여기고 법답게 왕가와 사람들을 보호하고 지킨다. 다시 비구여, 정의로운 법왕인 전륜성왕은 오직 법을 의지하고, 잠시만요. 어, 여기 이 부분부터 이 부분부, 이 부분부터 어, 여기까지가 지금 계속 이, 이 문장이 여기에서 다시 반복되어집니다. 법을 지배자로 여기고 법답게 끄샤트리아들과 신하들과 군대와 바라문들과 장자들과 도시와 시골에 사는 자들과 사문들과 바라문들과 짐승과 새들을 보호하고 지킨다. 음, 비구여, 그 정의로운 법왕인 전륜성왕은 오직 법을 의지하고, 이 앞에 부분 잠시만요. 음, 이 앞에 부분, 이 부분이 또다시 한번 어, 중복되어진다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구여, 그 정의로운 법왕인 전륜성왕은 오직 법을 의지하고 법을 지배자로 여기고 법답게 끄샤뜨리아들과 신하들과 군대와 바라문들과 장자들과 도시와 시골에 사는 자들과 사문들과 바라문들과 짐승과 새들을 보호하고 지키고서 법륜을 굴린다. 어떤 사람도 살아있는 원수라도 그것을 멈출 수 없다. 자, 비구들이여, 그와 마찬가지로 여래 아라한 정등각도 정의로운 법왕이니 그는 오직 법을 의지하고 법을 존경하고 법을 중히 여기고 법을 경모하고 법을 승리의 표상으로 지니고 법을 깃발로 가지며 법을 지배자로 여기고 법답게 몸의 행위를 보호하고 지킨다. 이런 몸의 업은 받들어 행해야 하고 이런 몸의 업은 받들어 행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비구여, 다시 여래 아라한 정등각도 정의로운 법왕이니 그는 오직 법을 의지하고, 앞에 부분 아까 반복되는 그 문장이 다시 한번 여기에서도 반복되어집니다. 법을 지배자로 여기고 법답게 말의 행위를 보호하고 지킨다. 이런 말의 업은 받들어 행해야 하고 이런 말의 업은 받들어 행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비구여, 다시 여래 아라한 정등각도 정의로운 법왕이니 그는 오직 법을 의지하고 법을 지배자로 여기고 법답게 마음의 행위를 보호하고 지킨다. 이런 마음의 업은 받들어 행해야 하고 이런 마음의 업은 받들어 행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비구여, 여래 아라한 정등각도 정의로운 법왕이니 그는 오직 법을 의지하고 법을 지배자로 여기고 법답게 몸의 업과 말의 업과 마음의 업을 보호하고 지키고 법답게 세상의 법륜을 굴린다. 사문도 바라문도 신도 범천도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그 법륜을 멈출 수 없다. 자, 여기에서 문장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음, 우리가 어, 이게 넘어갔죠. 우리가 이렇게 법을 우리가 어, 몸의 몸과 이 말과 마음의 업을 보호하고 지키려면은 그게는 반드시, 물론 우리가 이 니까야도 열심히 읽어야, 읽어야 되는 것이지만 그 니까야 경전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의 수행이 꼭 그 베이스를 깔아야만이 이 경전에서 나오는 이 부분들을 우리가 어, 수지할 수 있, 수지할 수 있고 실참으로 옮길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그 마음에 여러분들이 각인을 시켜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빠째따나경입니다. 빠째따나 숫다 에이삼의 이 장의 십오 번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숫다입니다. 한때 세존께서는 바라나시에서 이십빠따나의 녹야옥원에 머무셨다. 거기서 세존께서는 비구들이여라고 비구들을 부르셨다. 세존이시여라고 비구들은 세존께 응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이전에 빠째따나라는 왕이 있었다. 비구들이여, 한때 빠째따나 왕은 마차 만드는 사람에게 물었다. 오 마차공이여, 육 개월 후에 전쟁이 있을 것이다. 나에게 새 바퀴 한 짝을 만들어 줄 수 있겠는가? 마차공은 왕이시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빠째다나 왕의, 아, 빠째따나 왕에게 대답했다. 비구들이여, 마차공은 육 일을 제외한 육 개월 동안 오직 한 개의 바퀴밖에 만들지 못했다. 비구들이여, 그때 빠째따나 왕이 마차공에게 물었다. 마차공이여, 오늘부터 육 일 후에 전쟁이 있을 것이다. 한 짝의 새 바퀴를 완성했는가? 왕이시여, 육 개월 중에서 육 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오직 한 개의 바퀴밖에 만들지 못했습니다. 마차공이여, 육 일 동안 나머지 한 개의 바퀴를 만들 수 있겠는가? 왕이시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라고 마차공은 대답했다. 그러자 마차공은 육 일 동안 나머지 바퀴를 만들어 한 짝의 새 바퀴를 가지고 빠째따나 왕에게 갔다. 가서는 빠째따나 왕에게 이렇게 말했다. 여기가 오타가 났네요. 빠째따입니다. 왕이시여, 이것이 한 짝의 새 바퀴입니다. 마차공이여, 이것은 육 일을 제외한 육 개월을 걸려 만든 것이고 이것은 육 일 만에 만든 것이다. 이 둘의 차이점이 있는가? 나는 어떤 차이점도 볼 수 없구나. 왕이시여, 차이점이 있습니다. 차이점을 보십시오. 비구들이여, 그때 마차공은 먼저 육 일 만에 만든 바퀴를 굴렸다.
그것은 힘이 미친 곳까지 가서 선회하고는 땅바닥에 넘어졌다. 이번에는 육 일을 제외한 육 개월을 걸려 만든 바퀴를 굴렸다. 그것은 굴러 힘이 미친 곳까지 가서 차축에 끼어 넣어진 것처럼 멈추었다. 그러자 왕이 말했다. 마차공이여, 육 일 만에 만든 바퀴는 굴러 힘이 미친 곳까지 가서 선회하고는 땅바닥에 넘어지는데 그것은 무슨 이유와 무슨 조건 때문인가? 그러나 육 일을 제외한 육 개월을 걸려 만든 바퀴는 굴러 힘이 미친 곳까지 가서는 차축에 끼어 넣어진 것처럼 멈추는데 그것은 무슨 이유와 무슨 조건 때문인가? 왕이시여, 육 일 만에 만든 바퀴는 테두리가 휘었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합니다. 바퀴살도 휘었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하고 중심도 휘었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합니다. 그것은 테두리가 휘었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하고 바퀴살도 휘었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하고 중심도 휘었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하기 때문에 굴러갈 때 힘이 미친 곳까지 가서 선회하고는 땅바닥에 넘어집니다. 왕이시여, 그러나 육 일을 제외한 육 개월을 걸려 만든 바퀴는 그것의 테두리가 휘지 않았고 결점이 없고 완전합니다. 바퀴살도 휘지 않았고 결점이 없고 완전하고 중심도 휘지 않았고 결점이 없고 완전합니다. 그것은 테두리가 휘지 않았고 결점이 없고 완전하고 바퀴살도 휘지 않았고 결점이 없고 완전하고 중심도 휘지 않았고 결점이 없고 완전하기 때문에 굴러갈 때 힘이 미친 곳까지 가서는 차축에 끼어 넣어진 것처럼 멈춥니다. 비구들이여, 그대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때 그 마차공은 어떤 다른 사람이었을 것이다. 비구들이여, 그러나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그때 그 마차공은 바로 나였다. 비구들이여, 나는 나무가 휘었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한 것을 잘 알았다. 그러나 지금 나는 아라한 정등각이니 몸이 삐뚤어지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한 것을 잘 알고 말이 삐뚤어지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한 것을 잘 알고 마음이 삐뚤어지고 결점이 있고 불완전한 것을 잘 안다. 비구들이여, 비구 비구니를 막론하고 그 누구든지 몸의 삐뚤어짐과 왕가, 결점과 도사, 불완전함을 까싸와 불완전함을 버리지 않고 말의 삐뚤어짐과 결정과 불완전함을 버리지 않고 몸의 삐뚤어짐과 결정과 불완전함을 버리지 않으면 법과 율에서 떨어진다. 그것은 육 일 만에 만든 바퀴가 땅바닥에 넘어지는 것과 같다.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이와 같이 공부 지어야 한다. 몸의 삐뚤어짐과 결정과 불완전함을 버리리, 버리리라. 말의 삐뚤어짐과 결정과 불완전함을 버리리라. 마음의 삐뚤어짐과 결정과 불완전함을 버리리라. 라고 공부 지어야 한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앙굿따라니까야 내용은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어, 부처님의 간곡한 이 당부를 우리가 어, 잘 챙기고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꿰뚫어보는 수행 외에는 그 답이 없다는 것을 반드시 인지해서 어, 뭐 집중 수행이든 아니면 하루에 오 분이든 삼십 분이든 아니면 어, 주에 뭐 한 주라든지 어쨌든 자기가 그 자신의 일상에 이 수행의 시간을 반드시 넣어야 된다는 것을 어, 스님은 다시 한번 이 니까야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에, 부탁을 저도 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서 어, 오늘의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